자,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7에서 네트워크 상에 있는 다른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프린터를 공유하고자 할 때 작업 순서로 옳은 것은, 자, 프린터 설치가 아니라 프린터 공유에 대한 내용이죠. 자, 요걸 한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는데요. 자, 프린터 이름 입력과 네트워크 무선 또는 블루투스 프린터 추가 선택과 장치 및 프린터 창에서 프린터 추가 클릭, 프린터 선택이 있는데요. 자, 가장 먼저 할 게 바로 장치 및 프린터 창에서 프린터 추가를 클릭하는 겁니다. 자, 클릭을 하고, 자, 그 다음에는 네트워크 무선 또는 블루투스 프린터 추가 선택을 그 두 번째로 선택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프린터 선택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린터 이름을 입력하면, 자, 프린터 공유하고자 할 때 작업 순서로, 자, 옳은 순서가 되겠네요. 자, 디귿, 니은, 리을, 기역, 디귿, 니은, 리을, 기역. 예, 그렇습니다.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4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